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할 것이다. 빵도 우리가 먹고 옷도 우리가 챙기겠습니다. 그러니 당신의 이름만 우리 위에 있게 해 주십시오. 과부라는 비난만 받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날에 여호와의 어린 가지는 아름답고 영광스러울 것이다. 그 땅의 열매는 이스라엘에 살아남은 자들에게 자랑거리요 찬미거리가 될 것이다. 시온에 남은 자들과 예루살렘에 남은 자들은 거룩하다 불릴 것이며 예루살렘의 생존자로 기록될 것이다. 주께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심판의 영과 불의 영으로 씻어 주시고 예루살렘의 피를 닦아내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그리하여 여호와께서 시온산의 모든 지역과 그곳에 모인 자들 위에 낮에는 구름과 연기, 밤에는 불꽃과 밝은 빛을 덮개로 두실 것이다. 그것은 모든 영광 위에 펼쳐진 덮개가 될 것이다. 그 초막은 한낮의 더위를 피할 그늘이 되어줄 것이며 폭풍과 비를 피할 피난처요 은신처가 될 것이다.